나 갑자기 떨려. 나도.
파이팅!
파이팅!
나 너무 궁금해.
자, 우리 장미 씨. 자, 우리가 이제 운동하시는 분 같다고 그랬잖아요.
네.
저는 장미라고 하고요. 나이는 구십 년생.
음.
만으로 서른세 살이고 하는 일은 여성 의류 쇼핑몰에서 엠디로 근무 중이고.
저게 이제 merchandising.
아, merchandising.
아, 근데 사실 엠디 하시면은 감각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
그렇죠.
스타일이 진짜 좋으실 것 같아.
사업 비즈니스 쪽으로.
취미는 좀 액티브한 거를 제가 좋아해서 웬만하면 주말 이용해서 다니거든요.
어디?
어디를?
가장 좋아하는 건 제가 물을 되게 좋아해서 워터파크도 좋아하고 계곡도 좋아하고 온천이나 목욕탕 이런 찜질방 이런 거 가는 거 진짜
오.
좋아하시네.
좋아해요.
그러네,
목욕탕까지.
그래서 가고 싶을 때 항상 좀 가는 편인 것 같아요. 추가로는 여쭤봐 주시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 지금 사시는 곳이?
저 서울의 성북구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아, 성북구, 예, 공기 좋죠.
이상형 말씀해 주세요.
음. 저도 같이 있을 때 이게 좀 재밌는 사람이 솔직히 더 호감이 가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일단 외모적으로 짙은 눈썹?
어?
그리고
영식 씨군요.
네, 영식이죠.
좀 눈이 쌍꺼풀이 이렇게 확 있으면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아, 부담.
한 명을 보고 하는 얘기.
영식이고 무쌍이고.
그리고 이제 가로로 긴 눈을 좋아하고.
그것도 영식이에요.
아, 아.
인상 좋으면서 이제 매너도 있으신 분한테.
그러니까 몽타, 몽타주 그리듯이.
그냥 너야 너.
네, 네, 얼굴 딱, 네.
너야 너. 어.
그리고 가끔씩 이제 막 수줍어하는 그런 모습에도 조금 이상하게 매력을 좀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저를 리드해주는 남자가 좋은 것 같기는 해요.
음.
맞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리드해주는 남자.
리드해줘라.
음.
이 얘기를 딱 전달해 주셨네요.
마지막 연애는 언제 하셨어요?
아, 이런 게 있구나. 전혀 제 질문 리스트에 없었어요.
짧게 사귄 것도 인정이 되나요?
며칠이요?
한 두 달 정도? 두 달 가까이?
충분한 연애입니다. 두 달 가까이.
그 정도면 다.
저희 입장에선 그게 장기 연애로 느껴집니다.
장기 연애죠.
그거를 치면 올해 여름에.
얼마 안 된 거 아니에요?
삼십삼 년 살아오시면서 연애를 몇 번 정도 하신 거죠?
세알려 보니까 열 몇 번 되기는 해요.
연애 언제 시작했는데?
저는 중학교 때.
이야.
와, 많다. 열 번이면 그래도.
짧게도 포함이 되니까.
같은 나이인데 비슷하죠?
네, 동갑이죠.
네. 네.
경리 씨는 몇 번?
기억이 안 나.
저도 사실 궁금했었거든요. 왜? 왜? 제가 막 그렇게 이쁜 것도 아니고 막 그런데 왜 이렇게 막 고백을 막 하시지? 이거 욕먹을 것 같은데 이렇게 친구를 잃고 싶지 않은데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고백을 많이 받아왔구나 지금까지.
근데 남자들한테 인기가 많았을 것 같아. 성격이 너무 좋아 보이니까.
그런 아까 취미로 하신다는 활동들을 어느 정도 빈도로 하세요? 주말에 하실 때?
음, 여름 같은 때에는 진짜 한 이 주에 한 번씩 갈 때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뭐 봄이나 가을 같은 때다 이러면 한 이 개월에 한 번? 이 정도로 가는 것 같아요.
그걸 남자친구가 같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상대방이 물을 무서워하면 무슨 대안이 있- 있나요?
네. 좋은 추억을 만들어 드리면 그 다음에는 먼저 여기도 한번 안 가볼래라고 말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최대한 얘기를 많이 해봐야겠죠.
아. 좋은 방식인 것 같아요, 저건.
감사합니다.
민망하다.
예.
자, 백합 씨. 저는 지금 약간 그 하사관이라던가.
예, 맞습니다.
약간 솔저 쪽으로 지금 갔거든요.
네네네.
예. 아, 이분 뭐 하시는 분인지 궁금해요.
리더십이 느껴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백합이고요. 왠지 여자분들 중에서 나이가 제일 많을 것 같은데 저는 팔십구 년생이고요. 서른다섯 살, 만 나이는 서른네 살입니다.
오.
저는 대전에 지금 거주하고 있고요.
대전.
하는 일은 폴댄스 학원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와.
그래. 아, 어쩐지 이 뭔가 그 탄탄한
우와. 자, 자, 잠깐만 조용하세요. 이사님이시네.
우와.
심사위원이고.
우와.
와, 너무 진짜 힘들거든요.
너무 엄청난 근력이거든요. 예.
건강미가.
건강미가 진짜 장난 아니네. 그럼 영철 씨랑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영철 씨랑 딱인데요.
휴일에 주로 뭐 하세요?
헬스 가거나 어, 그냥 개인 운동하거나 여행 다니는 것도 좋아합니다.
휴일에? 영수는 아닌가 봐. 가까운데 영수랑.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외적인 이상형은 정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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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드라마.
그 응답하라 <laughs> 나온 정봉이 안재홍 씨 좋아하고요.
아.
모찌 모찌.
모찌모찌한 스타일 조금 좋아하고.
아, 이런 느낌.
그 덩치가 있는 스타일 좀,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조금 덩, 그 덩치가 있는 스타일 좀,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장이 착하고 애정 표현 조금 많이 해주시는 분을 선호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 싫어하나요? 극혐.
극혐. 극혐까지?
회피하는 사람을 싫어해요.
아.
내 얘기 금지.
내 얘기 금지. 내 얘기 금지. 어떠한 문제가 있었을 때 그 문제를 계속 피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답답해가지고 조금 어렵더라고요.
음.
마지막 연애는
이월에 헤어졌어요. 이월에.
얼마 안 됐네요.
사 개월 정도 만나고 헤어졌어요.
짧은 게 아니야.
저보다 나으시네. <laughs>
아까 거주하시는 곳이 대전이라고 하셨는데 어쩔 수 없이 장거리가 되는 건데 혹시 그런 건 괜찮으신 건가요?
네. 저는 서울도 되게 많이 자주 왔다 갔다 하는 편이어가지고.
대전 서울은 금방이에요.
가까워요. 케이티엑스로 한 시간.
음.
아, 케이티엑스는 한 시간이죠.
어.
서울 헬스클럽에서 운동하고 데이트하고.
그렇죠.
시간적 여유가 많을 때는 누구보다 여유롭기 때문에 장거리 크게 상관은 없어요. 장거리 크게 상관없고.
이성적인 끌림의 포인트가 있으실까요?
어, 맞아.
질문이 많아졌죠.
확실히 대화가 딱 처음에 만났을 때 티키타카가 딱 잘 되면은 이게 이성적 호감이 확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국화입니다.
아이고. 저는 구십일 년생이고요. 저는 앞전에 부동산 사무실 운영하다가 지금은 회사 업무하면서 잠시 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음. 그럼 혹시 회사에서는 어떤 일을 하시는?
비서 업무하고 있어요.
아, 비서 일하시고.
어울려.
굉장히 야무지실 것 같아요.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땄네. 이십 대에 땄대요.
그쵸, 그쵸, 그쵸.
이거 어려운 건데 진짜.
네. 부동산 개업을 했었다고 하시니까 또.
어. 직접 매물도 보고. 공인중개사 접고 지금 비서 업무하는 거 이거 쉽지 않은 결정인데.
부동산은 요즘 거래가 안 돼서.
네, 맞아요.
거래가 많이 줄었죠.
아무래도 경기가 좀 죽고 이래서. 근데 조금씩 이제 돌아오고 있다고 하기는 하는데 뭔가 안정장치를 여러 개 두면 좋으니까 뭐 이거 했다가 또 하는 거 하고. 음.
진취적이신 분이다, 되게.
그리고 저는 성남에 살고 있고요. 또 뭐가 있나?
혹시 본인만의 특별한 매력이 있다 이런 게 있으실까요?
약간 엉뚱함도 있는 것 같고 호기심도 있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연애는 언제?
음, 저도 여름 때.
여름.
이상형 말씀해 주세요.
아, 키 크고 어깨 넓고 네, 착한 선한 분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종교가 있으세요?
무교입니다.
남자친구의 종교에 대해서는 크게 상관이 없을까요?
크게 상관은 없는데 혹시 막 그 종교를 따라가야 한다고 하면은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무교입니다.
종교 없잖아요.
어.
없는데 왜 물어봐?
영식이 탈락시키려고.
영식.
영식이 탈락시키려고.
네.
어.
여기 종교 있는 사람 나밖에 없잖아.
노린 거 아니신가요?
어,
아, 이렇게 차단.
아.
아니, 그냥 물어본 거야. 어? 전도사님 만나고 싶을 수도 있고. <laughs> 남자친구랑 하고 싶은 일 삼 위 정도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
남자친구랑 하고
삼 위 정도를 알려줘.
삼 위.
어, 삼 위.
일단은 첫 번째 번지 점프.
아, 아니, 삼 위만 말씀해 주세요.
아, 진짜 미치겠네. 뭔
웃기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
저거 유머러스가 아니라 너무 자기가 강한 거야.
그래요? 아.
어.
아, 삼, 삼 위만? 삼 위만?
네.
하나?
어, 나, 나머지는 개인적으로 얘기하겠습니다. 어, 나, 나머지는 개인적으로 얘기하겠습니다.
일박 이일로 여행 가고 싶어요.
와, 화끈하다.
어머 어머 어머.
화끈하다.
국화 씨가 본 매력이 이거라니까요.
아, 나는 병철 씨가 국화 씨인데 펑펑 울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에.
아.
진짜. 네. 지금 좀 답답해. 남자친구 하고 싶은 거 어, 삼 일 부탁해요. 삼 일.
일단 첫 번째는요.
네.
아니요. 삼 일만요.
네. 그 모솔분들이 이제 그런 게 있어요. 너무 자기 주장이 강해.
음.
자기 원칙이 강하고 그런 거를 좀 많이 깨뜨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안 되는 게 또 너무 많아.
ENA 오리지널.